고구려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정복군주로 기억되는 분, 바로 광개토대왕이시죠. 그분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가장 먼저 행했던 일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놀랍게도 그것은 한 왕의 비극적인 죽음에 대한 복수였습니다. 한 나라의 최고 통치자가 적국의 칼날에 쓰러져 목숨을 잃는다는 것, 아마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엄청난 굴욕이자 비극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충격적인 역사가 고구려의 심장부에서 실제로 벌어졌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과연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떤 인물이 이런 치욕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고구려 역사상 가장 아프고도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었던 한왕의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고구려의 역사 속에서도 많은 이들이 차마 입에 담고 싶어 하지 않았던 치욕스러운 왕의 죽음. 우리는 이 비극을 통해 단순히 슬픔을 넘어선 한나라의 처절한 생존 의지와 뜨거운 복수심, 그리고 결국 위대한 성장으로 나아가는 역동적인 드라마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고구려가 어떻게 그 깊은 절망의 나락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 그 시작점에 서 있었던 고국원왕의 파란만장한 삶과 죽음을 함께 추적해 보시죠. 이 이야기는 훗날 광활한 영토를 호령하게 될 고구려의 위대한 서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아프지만 값진 교훈이 될 테니까요. 고국원왕이 왕위에 오르기 전 고구려는 마치 폭풍 전야의 바다처럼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북방의 강자로 군림하며 한때 낙랑군을 축출하고 중국 세력을 한반도에서 몰아내는 등 승승장구하던 시기도 있었죠. 하지만 그 영광의 뒤편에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국제정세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서쪽으로는 선비족이 세운 전연이라는 강력한 세력이 끊임없이 고구려를 위협하고 있었고요. 남쪽으로는 백제가 점차 국력을 신장하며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었던 때였죠. 고구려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형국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혼돈의 한가운데서 고국원왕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는 바로 미천왕이셨죠. 미천왕은 고구려의 영토를 크게 확장하고 중국 세력을 몰아내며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끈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미천왕이 세상을 떠나자마자 고구려를 둘러싼 정세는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거인의 그림자가 사라지자마자 숨죽여 기다리던 맹수들이 일제히 달려드는 형국이었다고 할까요? 미천왕의 죽음은 고구려의 안정된 기반을 흔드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고 고국원왕은 바로 이 불안정한 시기에 왕관의 무게를 짊어지게 됩니다. 즉위 초부터 고국원왕이 마주해야 했던 시련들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는 북방의 전연으로부터 엄청난 침략을 받게 되는데요.
전연의 모용황은 고구려의 수도 환도성을 침략하여 왕궁을 불태우고 수많은 백성을 포로로 잡아가 버렸습니다. 심지어 미천왕의 무덤까지 파헤쳐 시신을 능욕하고 왕실의 중요한 보물과 함께 미천왕의 시신까지 약탈해가는 전대미문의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죠. 한나라의 왕으로서 아버지의 무덤이 파헤쳐지고 시신이 적국의 손에 넘어가는 치욕을 겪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정신적인 고통이었을 겁니다. 고국원왕은 이 엄청난 굴욕을 감내하며 국력을 수습하고 무너진 백성들의 사기를 다시 끌어올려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떠안게 되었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북방의 위협을 겨우 수습하려는 찰나 남쪽에서는 백제가 호시탐탐 고구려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백제의 근초고왕은 강력한 리더십으로 백제의 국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며 고구려에게는 또 다른 거대한 위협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죠. 고국원왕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북쪽의 전연과 남쪽의 백제라는 두 개의 거대한 산맥을 동시에 넘어서야 하는 말 그대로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상황에 놓였던 겁니다. 그의 초기 재위 기간은 고구려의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불안과 긴장의 연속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왕이 짊어져야 했던 부담감과 연민은 과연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는 고구려의 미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의 파란만장한 삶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고국원왕이 즉위하던 그 시기는 그야말로 국가의 명운이 풍전등화와 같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북방에서 전연의 거대한 위협이 밀려오고 있었고 남쪽에서는 백제가 호시탐탐 고구려를 노리고 있었으니까요. 특히 전연은 고구려를 뿌리째 뒤흔들 치명적인 공격을 감행합니다. 342년 전연의 모용황은 무려 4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의 수도 환도성을 향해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고구려가 자랑하던 견고한 산성도, 용맹한 병사들의 저항도 거대한 물결처럼 밀려오는 전연군의 기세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왕은 필사적으로 방어에 나섰지만 결국 환도성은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도시는 불길에 휩싸여 잿더미가 되었고 백성들의 절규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전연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구려의 심장부를 유린하고 미천왕의 무덤을 파헤쳐 시신을 가져가는 전대미문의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한나라의 선왕 시신이 적국의 손에 넘어가는 치욕은 고구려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살아있는 왕에게 이보다 더 큰 모욕은 없었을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고국원왕의 어머니인 왕비주씨와 당시 어린 아들이었던 태자, 그러니까 훗날 소수림왕이 될 그분마저 전연군에게 붙잡혀 볼모로 끌려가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왕으로서, 아들로서, 그리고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고통과 치욕이 한꺼번에 고국원왕에게 쏟아진 순간이었죠. 그는 이 잔혹한 현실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아들을 볼모로 빼앗긴 채 불타버린 수도의 폐허 속에서 고국원왕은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그의 마음속에는 절망과 함께 뜨거운 분노가 활활 타올랐을 겁니다. 이 끔찍한 치욕을 겪은 후 고국원왕은 전연의 사신을 보내 항복의 뜻을 전하고 속국이 되어 조공을 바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343년 미천왕의 시신과 왕비, 태자가 고구려로 돌아올 수 있었죠. 하지만 이 과정은 고국원왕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함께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는 비록 굴욕적인 항복을 했지만 이 치욕을 딛고 반드시 일어서겠다는 굳은 결의를 다졌을 겁니다. 불타버린 수도를 재건하고 흩어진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일부터 시작해야 했죠. 고국원왕은 무너진 국력을 다시 세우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성곽을 보수하고 병사들을 훈련시키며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여전히 가혹했습니다. 북쪽의 전연은 여전히 고구려를 위협하는 존재였고 설상가상으로 남쪽에서는 백제의 근초고왕이 무서운 속도로 힘을 키우며 고구려를 향해 칼날을 갈고 있었으니까요. 근초고왕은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위대한 왕으로 평가받죠. 그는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고 국력을 비약적으로 성장시켰습니다. 백제의 영토는 남쪽으로는 마한을 병합하며 더욱 넓어졌고 서쪽으로는 중국과의 교역을 통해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지휘 아래 백제군은 더욱 정예화되었고 그 위세는 고구려에게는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고국원왕은 북쪽의 전연과 굴욕적인 관계를 이어가면서도 남쪽의 백제가 보내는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감지하고 있었을 겁니다. 겨우 전연의 침략에서 벗어나 한숨 돌릴 틈도 없이 이제는 또 다른 거대한 위협이 남쪽에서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벼랑 끝에 선 사람이 또 다른 벼랑을 마주하는 듯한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었을까요? 그는 고구려의 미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만 했을까요? 이 땅의 평화를 위해, 백성들의 안녕을 위해 그는 또다시 피할 수 없는 운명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고구려의 운명을 짊어진 한왕의 고뇌는 더욱 깊어만 갔을 겁니다. 이제 고구려와 백제는 돌이킬 수 없는 숙명의 대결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고구려의 운명을 짊어진 고국원왕의 고뇌가 깊어질수록 남쪽에서는 백제의 기세가 하늘을 찌를 듯 맹렬하게 타올랐습니다.
바로 근초고왕이라는 강력한 지도자 아래 백제는 이제 단순한 이웃나라가 아니었죠. 그는 한반도 남부의 맹주를 넘어 고구려의 심장부를 위협하는 거대한 제국으로 발돋움하려 했습니다. 고구려가 북방의 전연과 힘겹게 싸우며 국력을 소진하고 있을 때 근초고왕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백제의 영토를 넓히고 군사력을 강화하며 착실하게 힘을 길렀던 것이죠. 마치 맹수가 먹잇감을 노리듯 백제의 시선은 이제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역사에 기록될 숙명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서기 371년 백제 근초고왕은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북쪽으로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고구려의 심장부를 꿰뚫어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것이었죠. 백제군의 깃발이 바람에 휘날리며 고구려 영토를 유린할 때 고구려 백성들의 가슴에는 불안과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지난 전연의 침략으로 아직 채 아물지 않은 상처 위에 또다시 끔찍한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이었으니까요. 고국원왕에게는 이 모든 상황이 마치 끊임없이 이어지는 악몽처럼 느껴지지 않았을까요? 백제군은 파죽지세로 고구려의 방어선을 뚫고 수도 평양성, 일부 기록에는 치양성으로도 표기됩니다만 대체로 평양성으로 알려져 있죠. 코앞까지 진격했습니다. 평양성은 고구려의 자존심이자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이곳이 함락된다면 고구려의 운명은 풍전등화와 다름없었을 겁니다. 성벽 위에서 근초고왕이 이끄는 백제군을 내려다보는 고국원왕의 표정에는 비장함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는 이 전투가 단순히 영토를 지키는 것을 넘어 고구려라는 나라의 존망이 걸린 마지막 싸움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전쟁은 처절했습니다. 백제 기마병들이 성문을 향해 맹렬하게 돌진하고 고구려 병사들은 필사적으로 성벽을 지키며 화살과 돌을 쏟아부었습니다. 쇠붙이가 부딪히는 소리, 병사들의 함성, 그리고 피 튀기는 아비규환의 현장이 평양성 일대를 뒤덮었겠죠. 성 안팎에서는 백성들의 불안한 시선이 오가고 왕궁에서는 신하들이 초조하게 전황을 살폈을 겁니다. 고국원왕은 이 절체절명의 순간 왕으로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뒤에서 지휘할 수 없다고 판단했던 것일까요? 고국원왕은 갑옷을 입고 직접 전장에 나섰습니다. 아마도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고 자신의 존재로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등장은 동시에 엄청난 위험을 동반하는 것이었죠. 적군의 눈에는 왕의 존재 자체가 가장 큰 목표물이 될 테니까요. 성 안팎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공방전 속에서 고국원왕은 백제군의 맹공을 막아내기 위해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했습니다.
아마도 그의 눈빛에는 나라를 지키겠다는 강렬한 의지와 함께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대한 비장함이 교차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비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맹렬한 전투가 한창이던 평양성 한복판에서 고국원왕은 백제군의 화살 또는 칼날에 맞아 쓰러지고 맙니다. 한나라의 왕이 적군의 손에, 그것도 수도 한복판에서 비참하게 전사하는 전대미문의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말 위에서 힘없이 쓰러지는 왕의 모습은 고구려 병사들에게는 엄청난 충격과 절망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들은 왕의 시신을 붙들고 오열하며 자신들의 무기력함에 통곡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순간 고구려의 자존심은 땅바닥에 떨어졌고 한나라의 역사는 가장 큰 굴욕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국원왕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고구려라는 나라 전체의 자존심이 짓밟힌 충격적인 사건이었으니까요. 한 왕이 적장의 칼날에 쓰러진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치욕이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순간 고구려는 마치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뼈아픈 굴욕이 훗날 고구려가 더욱 강력한 나라로 성장하는 가장 강력한 복수의 의지를 불태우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국원왕의 피로 얼룩진 평양성은 그저 한왕의 무덤이 아니라 훗날 광활한 제국을 건설할 고구려의 위대한 서사가 시작된 비극적인 출발점이었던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